오늘은 KB금융 월 백만 원 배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주가와 배당금입니다. 주가는 오만 팔천오백 원 기준이고요. 배당금은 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천구백사십 원입니다. 다음은 배당금 추세입니다. 어, 이천십칠 년 삼십구 조 매출액에서 이십일 년 오십팔 조까지 매출액이 상승을 하였고요. 어, 배당금도 우상향 추세에 맞춰서 어, 이천이십 년을 제외한 나머지 배당금 추세에서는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우상향 배당금 추세에 따라서 월 배당 백만 원을 계산을 해봤는데요. 먼저 세전으로는 사천 주가 넘게 필요하고 세후로는 사천팔백 주가 넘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금액적으로 따진다면 어, 이억 팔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다른 은행주와 어, 비교를 해봤는데요. KB금융 배당으로 월 백만 원 받으려면 이억 팔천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 신한지주 같은 경우에는 세후로 삼억 정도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신한지주와 KB금융을 비교했다면 KB금융을 투자를 한 것이 유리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KB금융 월 배당금 백만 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